오늘 어디 가요?
꼭 해보고 싶다던.
야간 택배? 너무 긴장돼요. 오늘 조금 걸었는데 다리 아프던데 내 체력이 괜찮나 싶고.
아, 저 뛰어나오시네. 예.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예, 예, 아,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 예.
반갑습니다.
아니, 어딘지 몰라가지고 방해될까봐 그냥 저 혼자만 들어왔어요.
그래요? 아이고, 잘하셨어요. 고객분이 이제 주문을 하셨던 그런 내용, 오늘 할당 받고 실어서 이제 나가는 거라.
풀어야 돼.
저희 나이 때 원래 다 그거 아니에요. 여신님. 함께 그냥 꿈이란 걸 키워갈 때 같이 커 지내오셨던 어떤 그 한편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시대에 같이 머물러 있는 사람. 네?
아, 저 옆에 계십니다. 다녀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원래 혼자 하세요?
네, 원래 저희는 다 혼자서 해요.
아, 그래요? 옆에서 열심히 도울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첫 번째 배송지로 출발.
완전 어색이네요.
안 어색해요.
이런 모습들도 나가는 거 아니에요?
이런 모습도 나갔죠. 이거 손등에 매달고 다니시는 거예요? 그거 배송 잘 났다고 사진도 이걸로 찍고.
배송 간에 일어나는 일들은 다 이걸로 알 수 있어요.
아, 우와.
편의점에서 쓰는 이제 계산기라고 보시면 약간 좀 아이언맨 같지 않아요?
아, 완전 약간 아이언맨 같아요. 원래는 뭐 하셨어요? 쿠팡 이 플렉스 하기 전에는?
쿠팡 친구들을 하다가 이제 쿠팡 퀵플렉스로 오게 됐죠.
아,
완전 옛날에는 이제 쿠팡맨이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쿠팡 친구들 이제 퀵플렉스라고 이제 바뀌었죠. 이제 저 처음에는 완전 배송 못할 때는 그 조원들이 막 저 도와주러 오면은 막 도망댕기고 그랬어요. 도움 받는 게 너무 미안해서 막 도망댕기고.
제가 그 얘기 들었어요. 그 할당량을 끝내야 된다면서요.
네, 그 끝나 다 같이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.
그걸 조짜서 하는 거는 끝내지 않으면 이제 못 가니까.
네, 근데 그런 시스템이 이제 거의 다 없어져서 거의 없어요.
아, 이제는요? 아, 첫 배송지 왔나?
네, 되었습니다. 네. 금방 해요. 금방 해요.
화면 제가 들게요.
그러면 라면 이제 이 건물인데 4층인데 괜찮겠어요?
무거운 거 제가 들게요. 아. 네, 저. 아, 이렇게? 아. 아.
같이. 진짜 빠르시다. 대박.
계단에서 왜 뛰냐면
왜 뛰어요?
그래 안 힘들어요.
아, 계단에서 뛰어야 안 힘들대.
이제 요걸 가지러 가야 돼요.
초록 색깔? 가지러 가야 돼?
이거는 이제 네, 아니요, 반품 안 주고 이거는 이제 그 프레시백
반품? 여자들은 밤에 하기 좀 무서울 수도 있겠어요, 혼자. 가방 회수해 놓고 아이스박스 하고 깜짝 놀라.
여기 있고.
나는 못하겠어. 아, 나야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어디 가요? 제가 갖고 올게요. 3층 제가 갖고 올게요.
괜히 미안한 감정은 뭘까요?
그래도 해야지. 어디 없어, 근데. 없는데?
없어요?
네.
없으면 또 없다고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면 이제 물건을 내놓으세요. <laughs> 죄송해요.
아니, 뭐가 죄송해요. 저기 있다고 돼 있어서 온 건데. 저 꼭 올라갔다 와야 되는 거는 가끔 저 시키세요.
네.
여러 군데 배달을 하시면서. 여지껏 했던 거 중에 제일 무거운 거 뭐였어요?
철제 책상이요?
철제 책상이요?
네. 안 그러면 생수 8개 들고 올라가요.
한 집에?
네. 한 번에 갖고 올라가야 되니까.
고양이 모래 10포인가? 시킨 거 너무 사과해. 제가 너무 <laughs> 잘못했어요.
이제 두 집 했는데 왜 다들 이렇게 힘들어 하세요?
<laughs>
아니, 갑자기 4층을 뛰어 올라가셔서.
하나예요? 몇 층이에요? 저도 해볼래요. <laughs> 이것은 저희 피디님의 숨소리입니다.
이거.
몇 층이에요?
오, 이거는 5층이에요.
5층? 없어요. 야, 미쳤어. 네?
네?
문 닫힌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네, 어차피 근데 택배가 시간 싸움이고 해서 빨리빨리 안 하면 밥벌이 못해요.
그쵸. 그러니까요. 여기는 엘베가 있네요. 나 예전에 듣는 말로는 1분에 한 집 해야 된다고 막 그렇게 들었는데.
근데 어떻게 알아요?
근데 솔직히 한 120kg 되는 친구도 85kg 돼갖고 나와요.
제가 지금 한 3kg 빠진 거예요.
이거는 그냥. 여기 403호. 아, 403호면.
숨 안 차세요?
네?
숨 안 차세요?
숨 차죠, 저도 사람인데.
아, 진짜 희한해. 구름처럼 올라가.
진짜 빠르셔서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.
이거보다 원래 더 빠르실걸? 그죠? 지금 엄청 배려해 주시는 걸 텐데.
저희 물 한 잔만 마시고 하면 안 될까요?
<laughs>
아, 네.
지금 잠깐.
초반에 한 집하고 이렇게 힘들어했던 적은 없죠?
아니, 그런 적은 없어요.
그런 적은 없죠. 그런 적은 없어.
아, 그런 적은 없어요. 이거 할 때는 좀 아무 생각 없이 한다는 게 훨씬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다음 집 가야 되는 거, 어떤 거 챙겨야 되는지, 그 다음은 집 비밀번호, 공동 비밀번호 확인해야 되고, 뭐 이런 걸, 이게 계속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니까
그치, 실수하면 또 안 되고.
시간도 빨리 가고.
네.
빨리, 저 1시간 반도 안 됐는데. 빨리 안
안 가는데 시간이 안 가는데요.
여기에요?
여기에요?
<laughs> 아, 재밌다.
타닥타닥. 웃음이 절로 나지, 창호야. 건당 버는 거예요?
네.
아, 월급이 아니라?
한 개면 1,000원.
한 개면 1,000원.
그렇게 대충 이제 야간에는 편안하게 계산하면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
한 개 1,000원. 빨리 가요, 빨리. <laughs> 이거 한 집이에요, 다?
네.
그럼 저 이거 좀 들고 쫓아갈래요. 가죠, 가볼래요. 와, 앞이 안 보이긴 하네.
그러니까요. 이거는 솔직히 너무했다.
<laughs> 여기서 한 번에 좀 많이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.
그래요?
네. 이번에 또 4층이다요.
특별한 하루인 것 같아요. 저는 솔직히 야쿠르트 아줌마 뭐 배관 일 이런 거 몇 번 봤는데 그냥 대충대충 하는 줄 알았거든요. 거의 첫 집부터 지금까지 계속 한 집도 안 빼놓고 지금 같이 동행을 하고 있는데 최고인 것 같아요. 강짱.
이렇게 찍고 싶어. 저 왔다 가요. <laughs> 배송 완료. 이거요? 솔직히요? 솔직히 재밌어요. 저는 약간 체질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.
원래 한 시간에 대략 얼마 정도 버신다고 생각하고 뛰시면,
제가 열심히 하면
네.
한 35,000원, 4만 원.
한 시간에?
네.
최고 많이 한 게 한 시간에 몇 개인지 세본 적 있어요?
가구 수로는 세본 적 있어요.
몇 개 했어요?
한 68가구?
68가구? 이거를 유튜브 할 때 제일 처음 해보고 싶었던 게 택배인데 진짜로 그런 사람이 있다면 금메달을 걸어주고 <laughs> 싶었어.
예.
이게 올림픽이면 금메달이다.
아, 그런 것도 있었어요.
네.
쿠팡맨 이런 거 할 때는 그 지역에서 1등 한 사람, 이런 사람들 막 소고기도 주고 돼지고기 많죠.
네. 1등 해본 적 있으세요?
아, 거의 한 반년 이상은 1등을 하고 있었죠.
1등 하는 사람이 계속 1등 한다 그랬어.
네, 저는 1등이었어요, 항상.
아, 존경합니다.
<laughs> 큰 거.
아,
일단은
거기다 얹어야 되나요?
그럴까요? 아니요.
아, 될 수 있어요. 아, 될 수 있어요.
이거.
아, 될 수 있어요. 아, 여기 뭐 이렇게 안 시켜. <laughs> 여긴 층층마다 서갖고 내면 되겠다.
근데 제가 보니까 하시면서 한 번도 인상을 찌그리지 않고 웃으시는 상이셔서.
본인에게.
팀장님께 택배란?
솔직하게 이야기하면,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건데, 저는 진짜 이 일을 하면서 진짜 웃기 시작했고, 이 일을 하면서 만족을 하기 시작했고, 욕심도 안 내기 시작했던 일이 이 일이에요.
그러니까 확실히 마음이 좀 편하죠.
네, 많이 편해요.
여유가 우리보다 더 있으신 것 같아.
근데 여기 불 안 들어오잖아.
하나 더 있어.
어차피 카메라 안 나오실 것 같은데.
네. 한쯤 남았어요?
네, 이제 한 집 남았어요.
오, 가야 돼요? 403호. 저 갔다 올게요. 마지막.
조심하시고요.
친구예요?
네? 아니요, 저희 회사 동료.
아, 동료?
안녕하세요.
이거 왜 주는 거예요?
도와드리고.
아, 오늘 너무 많아가지고. 보람이야 엄청 많이 느끼시겠지만 어떨 때 제일 좀 속상하고 힘든지.
제가 이 일을 하면서 누군가가 나를 볼 때 그냥 마냥 힘든 일이다, 고생하네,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저 일을 하겠지, 이런 시선이 아니고 주위 이웃들이 이렇게 일을 하시네 하고 반갑게 인사 같이 해주시고 같이 어울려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맞아. 내 가족이다 생각하고 바라봐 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네, 전국에 계신 택배 기사님들 분명히 이 더운 여름날 이겨내시느라고 많이 고생하셨고요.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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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전국에 계신 택배기사님들, 오늘 모두를 만나뵌 건 아니지만 함께 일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뻤고요. 그리고 영광이었습니다. 이제 가을이 지나고 또 겨울이 다가올 텐데 계절에 각별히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, 미끄러지거나 다치지 마시고 항상 안전을 최고로 생각해 주세요. 건강하시고 행복해 주세요. 택배기사님들 화이팅!